여러분, AI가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이젠 뭐 익숙하죠. 근데 만약에 AI가 혼자서 일을 처리하기 시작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생성형 AI의 다음 단계라고 불리는 에이전트 AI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AI는 우리가 시키는 일만 하는 아주 똑똑한 비서 같았잖아요. 이거 해줘 하면 딱 그것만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저기까지 가야 해 라는 목표만 던져주면 알아서 길을 찾고 계획을 세워서 움직이는 뭐랄까 주체적인 존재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뭔가를 만들어내는 걸 넘어서 스스로 행동하는 것. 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행동하는 AI라는 게 우리가 잘 아는 생성형 AI랑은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바로 그 차이점부터 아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뭐 챗GPT 같은 거 쓸 때 생각해보면 쉽죠. 이게 바로 생성형 AI, Gen AI잖아요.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인 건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계속해서 명령을 내려줘야 한다는 거죠. 프롬프트를 넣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하잖아요. 딱 거기까지인 겁니다.
그런데 에이전트 AI는 완전히 달라요. 그냥 목표 하나만 딱 던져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번 분기 매출 보고서 만들고 관련 부서에 보내줘. 이렇게요. 그러면 이 AI가 알아서 계획을 짜고 필요한 데이터를 찾고 보고서를 만들어서 메일까지 보내는 이 모든 걸 혼자서 다 해내는 거죠. 핵심 키워드는 바로 자율성입니다. 뭔가를 만들어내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목표를 향해 스스로 움직인다는 거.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생성형 AI의 목표는 콘텐츠 생성, 딱 거기까지. 반면에 에이전트 AI는 목표 달성 그 자체가 목적입니다. 자율성도 보세요. 하나는 우리가 계속 프롬프트를 넣어줘야 하지만 다른 하나는 알아서 결정을 내리죠. 그러니까 하나는 우리가 쓰는 도구에 가깝고 다른 하나는 스스로 일하는 행동 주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심지어 여러 시스템을 넘나들면서 복잡한 일까지 처리할 수 있다니까요. 이건 정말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아니, 근데 이렇게 혼자서 알아서 다 하려면 대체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걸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그 똑똑한 뇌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건지 그 원리를 파헤쳐보죠.
에이전트 AI는요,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 단계를 계속해서 빙글빙글 돕니다. 먼저 주변 상황을 인식하고 데이터를 쫙 모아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어떻게 해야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 하고 추론하죠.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엔 당연히 행동으로 옮기고요. 마지막으로 그 행동의 결과를 보고 아, 다음엔 이렇게 해야 더 잘 되겠구나 하고 학습까지 합니다.
이거 우리가 일하는 방식이랑 정말 똑같지 않나요? 이 끝없는 순환, 이 루프가 바로 자율성의 비밀입니다. 특히 저기 추론 단계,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는 부분에 핵심 기술이 정말 재밌어요. 바로 ReAct라는 프레임워크인데요. 이걸 아주 쉽게 설명하면 AI가 혼잣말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일을 하려면 먼저 뭐를 해야 하지? 아, A를 먼저 해야겠군. A를 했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 그럼 다음엔 B를 해볼까? 이런 식으로요. 스스로 계속 생각하고 말하고 답을 찾아가는 일종의 내적 독백인 셈이죠.
바로 이 생각, 행동, 관찰 사이클, 이게 계속 돌아가는 게 ReAct 프레임워크의 핵심입니다. 계획 세우고, 실행하고, 결과 보고, 다시 계획 수정하고, 무한 반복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AI의 혼잣말 과정이 전부 기록으로 남는다는 거예요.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무슨 행동을 했는지 우리가 전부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거죠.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원인을 파악할 수 있으니 기업 입장에선 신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 이제 진짜 현실 세계로 가보시죠. 그래서 이 기술이 도대체 우리 비즈니스에, 우리 일상에 어떤 어마어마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 잠재력을 한번 제대로 느껴보겠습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3,736억 달러. 이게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따지면 무려 5천조 원에 가깝습니다. 이게 뭐냐면 2035년에 예상되는 에이전트 AI 시장 규모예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죠? 이건 그냥 새로운 기술이 떴네 정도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기업이 AI를 그저 도구로만 쓰던 시대를 끝내고 AI를 자율적인 동료이자 파트너로 맞이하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강력한 신호탄인 셈입니다.
물론 이건 예측이니까 좀 편차는 있어요. 아주 긍정적으로 보면 연평균 46.5%씩 성장할 거다라는 전망도 있고요. 좀 보수적으로 봐도 21%는 성장할 거라는 거죠. 근데 이 차이가 뭘 의미할까요? 바로 기술 발전 속도만큼이나 우리가 이 기술을 얼마나 믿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관련 법이나 제도는 얼마나 빨리 만들어지는지에 따라 이 시장의 성장 속도가 결정될 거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어디에 쓰일 수 있을지 생각해보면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금융 분야에서는 시장 상황을 24시간 감시하다가 알아서 포트폴리오를 최적화해주고요. 사이버 보안, 사람이 놓치는 위협까지 미리 탐지해서 공격을 막아버립니다. 회사 IT팀에 맨날 뭐 안 된다고 전화할 필요도 없어요. 24시간 일하는 AI helpbot이 알아서 복잡한 문제들을 다 해결해주니까요. 심지어 개발자들이 제일 골치 아파하는 오래된 코드들, 이것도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최신 코드로 싹 바꿔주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강력한 힘에는 항상 어두운 그림자가 따라오기 마련이죠. 이제부터는 좀 진지한 이야기를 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이 엄청난 기술을 제대로 통제하기 위해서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들, 바로 위험과 책임의 문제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정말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힘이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책임을 요구합니다. 기회가 어마어마한 만큼 우리가 감당해야 할 위험과 숙제도 결코 만만치 않다는 거죠.
세일즈포스 CEO의 이 말을 좀 보세요. 사람을 더 뽑지 않고도 생산성을 엄청나게 높일 수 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미 기업의 리더들은 에이전트 AI가 우리 일자리에 또 회사 조직 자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몇몇 업무가 자동화되는 수준을 넘어서 회사라는 조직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황은 어떨까요? AI 에이전트가 혼자서 판단하고 주식을 거래하다가 수십억 원의 손실을 냈어요. 그럼 이 책임 도대체 누가 져야 할까요? AI를 쓰라고 한 사람? AI를 만든 개발자? 아니면 AI 자체를 탓해야 하나요? 바로 이 지점에서 책임의 공백이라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누구의 잘못인지 따지기가 정말 애매해지는 거죠.
우리가 넘어야 할 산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보안 문제예요. AI가 회사 데이터베이스에 마음대로 접근할 수 있다면 이건 해커들에게는 그야말로 새로운 고속도로가 열리는 셈이거든요. 둘째는 방금 말씀드린 책임 문제, 누가 잘못했는지 가릴 수가 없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바로 우리 일자리의 문제입니다. 이제 사람은 직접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일하는 AI를 감독하고 관리하는 역할로 바뀌어야 하거든요. 이건 정말 거대한 변화고 대규모 재교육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정리하자면 에이전트 AI는 지금까지 인류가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막강한 힘을 우리 손에 쥐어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거죠. 과연 우리에게 이 엄청난 힘을 감당하고 현명하게 다룰 만한 지혜가 있는가? 우리 사회는 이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오늘 이야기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고민해보는 작은 시작점이 되었으면 합니다.